세제곱근 A는 이제 B의 M제곱근이니까 무슨 말이고? X를 M번 곱했더니 B가 된다, 맞지? 그때 그 X가 뭐 된다? 세제곱근 A가 됩니다. 즉 A의 3분의 1 제곱이 된다 이 말이겠지. 됐나? 그럼 다시 A의 3분의 1 제곱을 M제곱했더니 뭐가 된다? B가 된다 이 말이겠지. 됐나? 자, 두 번째 C의 N제곱근이지. 이건 X를 N번 곱했더니 C가 되고 그때 X는 뭐다? 루트 B니까 B의 2분의 1 제곱 되겠지. 즉 B의 2분의 1 제곱을 몇 번? N제곱 하면 C가 된다 이 말이네. 마지막 거 X의 4제곱 한 건 A의 12제곱이고 다시 X는 A의 뭐고? 세제곱 되겠지? 이때 그 X가 뭐가 된다 했노? C가 된다 이 말이지. C. 즉 C는 A의 세제곱입니다. 요거 세 개 갖고 어떤 A, B, C를 한번 찾아본 거예요. 자, 요거 보고 A의 3분의 M제곱이 B고 맞지? B의 2분의 N제곱이 C고 그 다음에 C는 A 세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겠지. 됐나? 그러면 B는 A의 3분의 M제곱이잖아. 그러면 요 자리에 A의 3분의 M에 2분의 N이 A의 세제곱이 되겠네. 됐나? 그럼 결국 지수만 보면 6분의 MN이 3이고 맞죠? MN이 얼마다? 이때 MN이 자연수제. 자연수 두 개 곱해서 18 되는 순서상 다 찾으면 된다. 됐노?